경영한다. 가자. 나 돈 벌고 싶다. 나 돈 벌고 싶어. 계정 준비는 다 아까 전에 해놨고. 간다. 나 지금 5위다. 5위. 120만. 최고 수익이 120만까지 돼야 되거든요. 간다. 나 지금 5위다.
いらっしゃいませ、お客様。
안돼 안돼. 물장사만 할 순 없어요. 스토리 가야 돼서 물장사만 할 수가 없어. 구인 광고 한 번 더 하고 싶었는데 한 번도 할 수가 없었어요.
いらっしゃいませ、お客様。
왜냐면은 돈이 없어서. 3만원이 있어요. 3만원이 없어갖고. 가난해? 보자. 다 마음에 안 드나 본데?
遅えぞ。
다 마음에 안 든대. 민들레 네가 가라. 마음에 드는 애를 해주고 싶었는데.
ようこそ、フォーシャイン。
자, 여기 손님. 또 가난해? 코요키, 세리나. 세리나 마음에 들고 세리나로 보내야겠다.
盛り上がりましょう。
오케이, 보냈고. 바꿔줄까 얘 멤버? 아, 다 싫다네. 얘? 다 싫다네. 제발 부자 와라, 부자. 부자가 왔으면 좋겠어. 여기 돈 잘 뽑는데?
ようこそ、フォーシャイン。
また来ちゃったよ。
오! 양복 입은 아저씨가 왔다. 어, 다 싫대. 어떡하냐? 어쩔 수 없지 뭐. 어쩔 수 없지. 얘가 그나마 그거네.
はじめまして、小雪です。いらっしゃいませ。
일단 코요키 보내고.
お願いします。
助けを求めてるように見えますが、ここで 1 分が経過しました。
네. 그건 뭐지? 이거는 뭔지 모르는데? 이거는 얼음. 오케이.
フォーシャイン店長、さりげなくフォローします。
좋아. 이거는 얼음. 이건 얼음이에요, 여러분. 외워야 돼요. 와, 님들 어떻게 알았어요? 이거 얼음.
お願いします。
お願いします。
お会計ですね。
감사합니다. 손님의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 민들레를 만나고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
また来てな。
어? 오늘은 영 손님이 많이 안 오는데요?
いらっしゃいませ、お客さん。
어떻게 된 거지? 많이 안 올까 왜?
いらっしゃいませ。
가자! いらっしゃいませ。
お願いします。
お願いします。
お会計ですね。
자, 연장하시겠습니까? 연장 안 한다고? 왜 안 하는 거야? 어? 마음에 든다면서 왜 연장을 안 해? 아, 근데 영 오늘 돈이 잘 안 벌리네? 어? 아까 팬 257명이나 확보했는데?
いらっしゃいませ、お客さん。
いらっしゃいませ. 안녕하세요.
오케이!
お待ちしてました。
가자. 마음에 드는 애가 있어서 다행이다. 아, 선물을 좀 챙겨줬어야 됐나? 보낼 때게? 그래야 좀 많이 오나? 아, 근데 적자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지금 벌리는 게 적자까지는 아닌데, 아까 전에 비하면은 거의 반토막?
ようこそ、フォーシャイン。
2分経過。最後まで油断はできないぞ。
자, 여기 또 손님 왔거든요?
お待たせ し
마음에 드는 애 없다고?
助けを求めてるように見えますが、
뭐지? 그건 뭐지? 게스트 글라스인가? 이거는 레이디스 글라스.
フォーシャイン店長、さりげなくフォローし ます。
이거 외워놔야 돼. 이건 레이디스 글라스. 재떨이는 동그라미. 오, 좀만 더 피버다!
フォーシャイン、フィーバー
오케이! 피버 터졌고.
に見えますが、
タイムだ。
그래, 손님 많을 때 피버 터졌다. 저거는 얼음 교체.
店長も女の子をしっかり支えてくれています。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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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짝짝 올라가라. 짝짝짝짝. 50만 이상 벌어야 되는데? 50만 이상 벌어야 돼요. 자리 한 자리 비었어요. 오세요, 손님.
ようこそ、フォー
なるほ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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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シャイン。
ど。
왔다.
お願いします。
잠깐만, 이거부터 처리하고.
お会計ですね。
매우 친절하게 배웅. 오케이. 배웅하고.
残り時間はあとわずか。ラストスパート だ。
마음에 드는 친구가 없네? 어쩔 수 없어.
お会計ですね。
연장하시겠습니까? 아이씨, 연장 또 안 하고 가네. 아, 칭찬을 해야 돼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무조건? 호스티스 칭찬을? 알았어. 얘를 바꿔주자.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마지막이니까, 거의 마지막이니까 바꿔주고. 제발! 50만 이상 벌어야 돼! 제발!
いらっしゃいませ。
いえ。
더 왔네, 손님이?
い
오케이! 50만 쳤다!
らっしゃいませ。
좋았어!
フォーシャイン、売上が50万円突破。
오, 50만 원 넘었어!
お会計ですね。
연장하시겠습니까?
ご延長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연장했어! 좋아, 좋아! 좋아! 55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こでタイムアップだ。
우! 됐다! 아, 힘들다. 가게 운영 너무 힘들어. 48만엔. 4위! 여러분! 4위까지 올랐습니다! 좋았어. 아, 이거 12만원으로 늘었다, 나. 구인 광고 좀 더 해봐야겠어. 잠깐만. 애들, 피가 얼마나 있지? 체력이? 체력이 너무 없는 것 같은데? 어?
오? 실버! 좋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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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좋은 것 같은데? 잠깐만. 나 이제 몇 명이야? 하나, 둘, 셋. 잠깐만. 얘랑, 얘랑. 와! 많은데, 나? 한 명만 더, 구인광고 한 명만 더 데리고 오자. 제발! 제발! 아, 왜? 아, 이제 없어. 빵원이야. <laughs> 빵원이야, 이제. 근데 저 이대로 그냥 쭉 가야 되죠. 피가 없어도. 사쿠라 피가 조금 없긴 한데, 그냥 갑시다, 그래도. 왜냐면은, 나 그게 없거든. 애들이 없어가지고.
いらっしゃいませ、お客様。
이라시아이마세. 와, 나 많아졌다. 많아졌어. 많아졌어. 알았어. 호스테스 칭찬해줄게요. 그 다음에.
ようこそ、フォーシャイン。
요! 손님 빨리 왔다, 이번엔. 자, 봅시다. 누가 좋니, 너는? 얘가 좋다고?
盛り上がっていきましょう。
오케이. 오시마로 간다. 이런 애도 돈 잘 쓰니까 괜찮아. 호스테스 많아지니까 기분이 좋네. 어? 내 새끼가 막 늘어나는 느낌이야. 빨리 오세요, 손님들. 손님들 빨리 오세요.
いらっしゃい ませ、お客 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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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다르게 생긴 손님이야. 자, 보자. 자, 간다!
盛り上がりましょう。
세리나! 출동! 가봐야 돼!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그 다음 빨리 또 오세요. 이거 어디 가서 홍보 못하나? 어? 전단지 돌리거나 막 이런 거 홍보 같은 거 못하나요?
ようこそ、フォ ーシャイン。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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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다노시나! 자, 보자. 이번에는 세이코로 간다.
お待たせしました。
아, 손님들이 다 눈이 높네.
お願いします。
다.
お願いし
助けを求めてるように見えますが、
돈. 얼음 교체. 오케이, 보너스 주문.
助け を求めてるように見えますが、
자, 그리고
フォーシャイン店長、さりげなくフォローします。
얼음 교체! 가자!
店 長も女の子をしっかり支えてくれています。
얼음 교체! 자, 돈 쫙쫙 올라가죠. 오, 돈이 아까보다 확실히 쫙쫙 올라간다. 좋아, 좋아.
1分経過。ここから どう動いてくるの か。
1분 경과! 지금부터 어떤 전개가 펼쳐질까요?
いらっしゃいませ、お客様。
素敵です。
3, 2, 1. 헉, 양복 입은 손님이야. 다 싫어? 다 싫다는데? 아니, 왜? 이유가 뭐지? 이유가 뭐지?
얘가 싫다는데요?
はじめまして、小雪です。
와, 눈 개높다.
今日は楽しみましょう。
갈아치워줄 수도 없고 다른 애들이랑 바꿔서. 잠깐만, 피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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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버.
ん？助けを求めてるように見えますが、
잠깐만, 이거 하고 얼음 교체.
フォーシャイン店長、さりげなくフォローします。
보너스 원! 피버 타임 해놓고. 곧 피버 타임이야.
お会計ですね。
연장하시겠습니까? 아, 왜 이씨 연장 안 해, 이씨. 나가. 가! 연장 안 할 거면 나가.
ありがとう。
フォーシャイン、フィーバータイムだ。
피버 타임! 피버 타임이다.
いらっしゃいませ、お客さん。
또 왔다, 또 왔어. 쟤 기분 좋아졌다. 저 사람, 일반인 저 사람. 좋아, 가자, 세리나.
お待 ちしてました。
아, 피버면 그냥 무조건 웃는 건가? 아, 그래요? 그건 싫은데?
お願いします。
그건 싫은데?
お会計ですね。
자, 호스티스를 칭찬. 잘 가요. 잘 가요. 와, 나 지금 1분이나 남았는데 아직 43만 엔이야.
あ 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願いします。
돈 많이 벌었어.
お会計ですね。
자, 연장하시겠습니까? 개뿔 안 하죠. 안 하고 가죠.
また来てくださいね。
ようこそ、 フォーシャイン。
좋아, 좋아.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아, 역시. 자, 웃는 애 보내줍시다.
盛り上がりま しょう。
세이코 보내고.
フ ォーシャイン、売り上げが50 万円突破。
와, 세이코 영업 너무 잘했다. 세이코 영업하기 너무 잘했어. 저 근데 80만 엔 넘겨야 되거든요. 80만 엔.
お願いします。
お願いします.
お会計ですね。
자, 호스테스 칭찬하고. 잘 가요.
ここで2分が経過。
빨리 손님 더 오세요.
ようこそ、フォーシ ャイン。
손님 더 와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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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お願いします。
助けを求めてるように見えます が、
잠깐만. 여기부터 보고. 그건 뭐지? 이건 뭔지 아, 메뉴판인가 보다.
フォーシャイン店長、さりげなくフォローします。
오케이! 좋아. 메뉴판 맞고. 아, 왜 또 얘는 가난해, 이 친구. 야, 민들레 가자.
盛り上がりましょうか。
민들레 오늘 일 한 번도 안 했어. 민들레 일 한 번도 안 했거든요, 오늘. 일 좀 해야 돼.
お願いします。
네!
お会計ですね。
자, 연장하시겠습니까? 연장 안 하죠. 아, 80만원 안 되려나? 아, 돼야 되는데?
また来てね。
아, 왜 가난이야, 제발.
いらっしゃいませ、お客さん。
또 왔다, 또 왔다. 아, 80만원 안 되겠다.
ん？
お願いします。
助けを求めてるように見えますが、
80만원 안 되겠어.
残り時間はあとわずか。
부탁드립니다. 메뉴!
ラストスパートだ。
라스트 파스타!
店長も女の子をしっかり 支えて くれています。
잠깐만. 아, 70만까진 가능할 것 같아. 80만 안 되겠다. 아씨.
お願いします。
ん？助けを求めてるように見えますが、
네. 메뉴, 메뉴, 메뉴. 메뉴 쓰고.
店長も女の子をしっかり支えてくれています。
フォーシャイン、フィーバータイムだ。
피버 쓰고. 오케이. 아, 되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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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다. 나 되겠다, 되겠다.
お願いします。
네?
お会計ですね。
아, 과연 연장 안 하겠지, 근데? 아이씨, 안 할 줄 알았어, 내가. 아, 왜 연장 안 하시냐고요? 아싸, 80만 되겠다, 80만 되겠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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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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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ようこ そ、フォーシャイン。
제발, 좀만 더, 좀만 더. 힘내, 힘내. 77, 77, 78, 78, 79, 80! 나이스! 81! 오케이! 80 넘었다.
お願いします。
오네가이시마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ここでタイムアップだ。
됐다. 됐다. 이걸 했다. 해냈어. 아, 잠깐만. 근데 이게 최종 수익이 67만인데 3위! 좋았어. 아까 4위였어, 저희. 잠깐만. 그러면은 아, 빨리 좀 더 올라야 되는데 돈이.
텐션 진짜 무엇?
아, 돈이 좀 더 올라야 돼. 아, 잠깐만. 13만원? 이거 인건비로 다 써야겠네. 아이씨, 돈도 없구만. 키로씨 오늘도 힘내요. 이게 끝이야? 잠깐만, 브론즈 이거를 애들을 좀 더 영업하고 이거 전부 다 사람 뽑아야 돼 이거. 근데 전부 다 골드 실버로 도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보니까. 아, 이제 구인 광고 5만원이야. 너무 비싸. 제발. 아씨, 왜 또 브론즈야? 아, 왜? 한 번 더. 나이스! 와타나베! 좋았다. 밖에 가서 데리고 올까 좀? 어? 아니야, 아니야. 그 사쿠라 휴가 갔어. <laughs> 사쿠라 휴가 갔거든요 지금. 오케이, 휴가 가라 그러고 일단 얘랑 휴가 간애 빼고 골드 아까 얻은 애. 오케이, 이렇게 됐고 갑시다. 됐지, 출근 멤버. 세리나가 조금 상태가 안 좋네. 세리나가. 근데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고. 잠깐만, 나 또 올릴 수 있나? 나 스킬? 스킬 올릴 수 있나? 아니야, 못 올린다 이거 아직. 아직 못 올려. 한참 있어야 돼, 한참.
한 번만 더. 한 번 더 하고, 한 번 더 하고 외부 가서 데리고 올게. 아, 제휴가게 맺고 오자고? 제휴가게? 그래? 아, 한 판 더 하고 싶은데. 물장사 개재밌는데. 키를 공복이라고? 아, 지금 밥 먹고 일할 때가 아닌데, 지금. 아, 빨리 열심히 일해야 돼. 열심히 이거 해야 되는데. 아, 이럴 때가 아닌데, 지금. 아, 마음이 급한데. 아, 저것도 깨야 되고, 씨. 제휴가게는 어떻게 맺는 거지? 아, 맞다. 돈도 없어. 근데 밥 먹을 돈도. 나 9,919엔밖에 없는데. 돈이 없는데. 물장사 한 번만 더 하고 가자. 어? 그래야 밥 먹을 돈도 생기고. 그래. 한 번만 더 하자. 한 번만 더. 나 지금 골드란 말이야. 아, 이 새끼도 뚫어 패. 야, 일로 와봐.
何見とんねん。喧嘩売 っとんのかおっさん。
일로 와봐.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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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우! 야, 너 그거 칼 줘봐봐. 칼 줘봐. 내놔봐. 아, 뒤질래? 허! 허! 돈 좀 주나?
たく、時間食っちまった。
피 튀긴 것 좀 봐. 어? 피 튀긴 것 좀 봐. 빨리 가자, 장사하러. 어디 사장님 출근하시는데 이것들이. 까불어. 돈도 안 주네, 얘네. 돈을 줘야지. 나 돈도 안 줬어, 얘네가. 야, 일하자. 개재밌다, 이거. 물장사 하는 거 진짜 재밌다. 어? 너무 재밌는데? 가자. 바로 간다. 제발 순이익 80만원 넘어야 돼. 순이익 80만원. 그러면은 못해도 90만, 아니다. 100, 한 10만원, 120만원 정도 벌어야 되거든? 제발, 제발.
いらっしゃいませ、お客様。
우리 애들 봐라. 어? 우리 애들 봐라.
ようこそ、フォーシャイン。
야! 그래서 손님 빨리 온다, 빨리 온다, 빨리 온다. 아니, 브런치 자르면 안 된다니까. 지금 없어.
盛り上がりましょう。
그 호스테스가 없어. 자를 수가 없어, 지금. 빨리 손님 더 오세요. 자르면 안 돼, 그래서.
いらっしゃいませ、お客様。
오케이, 손님 잘 온다, 잘 온다. 어?
자, 보자. 마음에 드는 대로 내가 찔러줄게. 와타나베 세이코. 아, 아까운데 좀. 얘로 간다.
盛り上がりましょう。
오케이, 세리나로 간다. 그 다음 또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ようこそ、フォーシ ャイン。
오케이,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안 돼. 그래, 간다.
よろしくお願 いします。
와타나베. 우리 가게의 신인. 떠오르는 신인 간다.
お願いします。
助けを求めてるように見えますが、
얼음 바꿔주래요.
フォーシャイン店長、さりげなくフォローします。
얼음 바꿔주고. 빨리 피버를 많이 터트려야 돼. 피버를.
いら っしゃい ませ、お客さん。
지금 중요한 건 피버거든.
素敵やな。
助けを求めてるように見えますが、
뭔가요? 그 다음에 저게 뭐였지? 이게? 이거 뭔지 까먹었다. Guest glass? 아, 레이디스 글라스.
フォーシャイン店長、さりげなくフォロ ーします。
이거 레이디스 글라스. 아, 마음에 드는 애가 없다는데? 아이씨, 그러면 코유키 가야지. 어쩔 수 없지.
はじめま して、小雪です。
이건 레이디스, 레이디스.
今日は楽しみましょう。
1分経過。
かわいい.
ここからどう動いてくるのか。
아, 근데 1분 지났는데 돈이 많이 안 벌렸는데? 어?
いらっしゃいませ、お客 さん。
잠깐만, 피버 터뜨릴 수 있을 것 같아. 피버. 오케이!
フォー シャイン、フィーバータイムだ。
피버 가고. 좋았어. 잠깐만, 계산부터 보고.
お会計ですね。
자, 호스테스 칭찬하고. 자, 잘 가고. 그 가난한 사람은 연장 권유를 웬만하면 안 해야겠어. 얘 보내야겠다.
お待たせしました。
아, 근데 일반인이 너무 안 오는데 이번에는? 일반인 왜 안 오지? 잠깐만, 1분 30초에 25만.
ようこそ、フォーシャイン。
그러면은? 아, 일반인한테 선물을 챙겨줘야 되나 무조건?
盛り上がっていきましょう。
어?
助けを求めてるように見えますが、
부탁드립니다. 레이디스 글라스.
店長も女の子をしっかり支えてくれています。
오케이. 아, 일반인이 와야 돼 이거. 그래야 좀 돈이 벌리거든. 잘. 아니, 나쁘지 않아. 1분 20초에 35만원이니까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ようこそ、 フ ォーシャイン。お会計ですね。
타노시 연장하시겠습니까?
ご延長ありがとうござい ます。
나이스. 아, 손님 배우신 분. 일반인 왔다. 일반인 왔어. 오케이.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아, 브론즈가 마음에 든다는데 여기는 또?
お会計ですね。
자, 호스티스에게 칭찬. 딱히 줄 건 없고 칭찬해서 보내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자, 또 오세요.
お願いします。
어?
助けを求めてるように見えますが、
벌릴 것 같은데? 돈 벌릴 것 같은데? 메뉴. 자, 메뉴판 주고.
フォーシャイン店長、さりげなくフォロー します。
도샤인 텐쇼. 자, 또.
いらっしゃいませ。
아, 피버 한 번 더, 피버 한 번 더.
フォーシャイン、フィーバータイムだ。
오케이.
素敵です。
フォーシャイン、り上げが50 万円突破。
자, 얘 보내자, 얘 보내자. 세리나 보내고.
見えか、最後まで油断はできないぞ。
돈 벌릴 것도 같은데? 아니나?
お会計ですね。
연장하시겠습니까? 연장 안 하고요. <laughs> 연장 역시 안 하고. 아, 100만원 될 것 같은데? 안 되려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힘들려나? 아, 피부 한 번만 더 터졌으면 좋겠다.
いらっしゃいませ、お客様。
자, 여기.
お会計ですね。
매우 친절하게 호스테스 칭찬하자. 피로가 사라지기. 아니야, 제가 마음에 든다 했어요.
お願いします。
저 브론즈 친구가 마음에 든다 했어요, 일반인이.
お会計ですね。
자, 호스테스 칭찬하고. 64만. 아니야, 쟤가 마음에 든대.
また来てくださいね。
왜 보내고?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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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37초, 35초. 쟤가 브론즈가 취향인가봐.
助けを求めてるよう
お会計
자,
に見えますが、
ですね。
호스테스 칭찬하고. 도움을 요청한다고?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간다. 얼음 교체.
店長も女の子をしっかり支えてくれています。
오케이. 70만, 70만. 좀만 더 피부 또 달성할 수 있거든요?
ようこそ、フォーシャイン。
残り時間はあとわずか。ラストスパートだ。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ん？
메뉴!
助けを求めてるように見えますが、
자, 됐어.
フォーシャイン店長、さりげなくフォローします。
잠깐만. 얘는? 얘로 간다. 와타나베.
フ ォーシャイン、フィーバータイムだ。
다시 피부 타임. 오케이. 될 것 같은데? 아, 안 되려나? 100만? 아, 제발 100만 원 찍고 싶다. 나 100만 원 찍고 싶어. 아, 안 되겠다. 100만 원은.
ようこそ、フォーシャイン。
なるほど。もうダメです。
계산.
お会計ですね。
연장하시겠습니까? 나이스!
ご延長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나 너무 좋아하는데? 자, 간다. 50만으로 간다. 되겠다! 되겠다! 100만! 제발! 제발! 아! 됐다! <laughs> 나이스! 나이스!
ここでタイムアップだ。
103만. 아, 됐다. 됐다. 아, 2위! 2위! 아, 2위. 아. 와, 타나베가 돈 제일 많이 벌었어. 와, 타나베가. 뭐하는 애야? 야, 얘 돈 하나도 안 벌었어, 얘? 뭐야? 뭐하는 애야, 얘? 어? 아.